해 같은 것도 뿅뿅뿅. 자, 하트. 어때?
리코야.
고맙다 <laughs> 이러는데.
어제 99강 나무까지.
아니 왜?
뭐야?
너네만 가질 수 있는 건데.
모니터는 차갑다. 있는 건지 모르겠다.
잠깐만 기다려봐.
뭐야?
아씨, 와 어떡하냐.
아직 이 사람이 갔는데 이 사람도 못 받은 걸 수도 있잖아?
내 직업 이용해서 신상인.
자, 이 사람은 받았을까 못 받았을까? 야, 레어 카드인데 나나 사인. 오.
뭐야?
<laughs> 아, 이상하네.
뭐야?
분명 나나 거였는데?
뭐야?
리코가 됐네?
부러진 나무까지 끝이 뾰족하네. 뭐야?
어.
지금 리코는 죄 없어 나가 있어.
<laughs> 아, 난 쟤 없어? 그러면 일단 비틱하는 치코더의 문제라는 거지.
뭐야?
잘 싸워봐, 그럼.
그러려고 치코 더 팬
<laughs> 자, 싸워봐.
뭐야?
걸렸다 나와봐라.
나는 치코, 리코의 팬미팅도 얻었고, 그리고 친필 사인도 얻었지.
뭐야? 판이 열렸. 아까 비틱한 놈 나와라. 리코가 자리 만들어줬다 쳐라.
너네는 갖고 싶어도 못
뭐야?
꺼주고.
갖지?
뭐야? 뭐야?
나 둘 다 가져버렸지.
야, 나차롤 듯.
저놈 죽여 죽여. 뭐야? 나가 뒤져. 뭐야?
얘들아, 괜찮아?
임마 이거 당하면서 치코
괜찮아?
리코야, 나는 팬미팅
돌리네.
뭐야?
당첨됐어.
싸우자냐?
어, 그래.
뭐야? 폭파 들어간다.
쟤네들은 못 얻었어.
뭐야?
어, 그래.
뭐야?
리코야, 나 만나러 갈게.
아니야?
어, 그래.
하신 분들 주소 좀 이름과 생년월일이라도 주시면 조사 가능.
그리고 나 친필 사인도 얻었어.
어, 그래.
뭐야?
<laughs>
입술 뜯어버리고 싶네.
그러면
바이언사, 안녕.
우와.